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귀여운 카피바라가 아닌 베이컨입니다. 자, 오늘은 부계정 랭크를 올릴 거고요. 네, 올드동이 이만세. 네, 나이가 이만세 아니냐는 분들 그런 댓글 많이 달아주셨는데 이 이만세의 뜻은 올드동이 만세라는 뜻입니다. 자, 오늘은 올동님이랑 또 듀오를 해서 이제 시간이 없거든요. 네, 제가 또 이번 주는 좀 약속이 있어서 너무 바빠서 빨리빨리 이거 네메시스 달성하고 랭크를 마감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올동님 티어 올릴 겸 같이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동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지 않아요? 누구세요? 반갑지 않아요? 올동님이 방장해주세요.
오케이.
<clears throat> 아이, 대답을 안 해줘. 올동님 지금 몇 점이에요?
삼천오백오십사 점.
오십사 점. 내가 삼천오백사십오 점. 어, 비슷비슷하네?
어우, 진짜 그냥 십 점 차이도 안 나네. 아우.
아, 그래도 뭐 큰 차이죠. 한 판 더 이겨야 한다는 그런 징조일 수도 있고. 자, 하나 둘 셋 하면서 우리 랭크 시작해보자고요. 오케이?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김치.
뭐? 뭐, 김치?
아유, 진짜.
자, 하나 둘 셋.
치즈. 아유.
아유. 탄자이. 탄자이는 뭐야? I'm not 탄자이는 뭐야?
하지 않았다.
끝나지 않았다.
하지 않았다.
하지 않았다. 음, 뭘 해야지?
일단 던져, 던질게요, 그냥.
네, 성광탄 던질게요.
으. 이게 다 맞았다.
장전하고 해, 장전하고. 형님?
어, 딸피, 딸피.
장전하고 해.
으. 으, 어, 아니, 저기. 여기 한 명.
거기부터 보자.
어, 여기 땡기볼. 살려주세요.
와.
어.
음. 이제 섬광 안 당하겠다. 나가지 말고 그냥 여기서 해야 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장전한다, 장전한다. 때려, 때려. 여기, 여기. 여기, 저기.
피 몇이야?
진짜 딸피, 한 대.
Good.
나도.
술탄은 화염병 던져야겠다. 술탄 던져야겠다.
나는 그냥 수류탄 그냥. 어우, 안 맞았네.
거기부터 넣을게.
오케이, 오케이.
십 데미지 넣었어. 오케이.
Good. 아, 근데 저 베이컨 잘한다.
그니까.
응.
페인트볼 진짜. 오, 맞았다. 베이컨 맞은 것 같아.
어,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컷!
아, 피 없어, 피 없어. 일, 일, 일. 나이스!
어, 나이스! 그, 응, 이거지. 수.
음, 전장 건설 뭐 할래? 골라.
음, 건설. 그렇지. 운으로 그냥.
운으로 찍어버렸네. 늘 먹던 걸로.
오케이. 늘 먹던 걸로 주문. 여기요! 오!
아이고, 뒤에 왔네.
어!
얘네 받아치는 형식으로 한다. 우리 그냥 깔짝깔짝 뒤에서 게임해야겠다. 얘네 좀 힘들다 게임하기.
오케이.
나 힐 좀 먹을게.
오케이.
오면 말해줘. 야, 너무 맞지마.
나도 일 좀! 저도 일 좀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했어. 야, 교전 빡세다 얘네.
됐어. 그니까. 오!
왼쪽부터 잡자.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얘네 교전 잘하는데?
그니까.
아, 근데 얘네 핑이 안 좋은데 잘하는 정도면 좀 말이 안 돼. 나 힐 좀?
한 명 무빙이 조금.
힐, 힐, 힐.
나도, 아우, 죽었다, 그냥.
뭐야, 저거 어디가? 한 명? 어? <laughs>
아니. 아니.
뭐야, 나 그거 뭐, 뭐 손흥민급 드리블이었는데? 여태까지 만났던 팀 중에 제일 잘하는데?
응, 맞아. 오, 힐 좀. 아니, 에임이 잠깐만. 너무.
야, 얘네 힐 끊었다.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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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나는 그냥 가서 힐 끊어버리지.
네.
되지?
되네?
그니까.
나이스. 일 끊어.
나이스 올롱즈.
나이스. 으.
잘했어, 잘했어. 올롱 잘하네. 지금 몇 점이세요?
지금 팔십삼 점.
팔십삼 점?
네.
나랑 오 점 차이 나는데?
오, 차이나타운이네, 그냥.
<laughs> 점, 예, 아, 인도 차이 나네.
아.
이게 점점 이제 차이가 좁혀지고 있어요, 올롱님.
아, 진짜 에반데?
<laughs> 같이 승급하면 웃기겠다. 원래 좀 십 점 차이 났잖아.
아, 진짜 에반데, 그거는?
<laughs> 아니면 내가 먼저 승급해버려.
그건, 그건 절대 안 되죠.
아, 그래? 네, 뭐 지는 생각 말고 그냥 긍정적으로 이기는 생각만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만만해 보이는 핵 없나? 날아다니는 핵 오늘도 해피하게 좀 게임하고 싶은데.
해피, 해피, 해피.
무서운데?
오, 잠깐만.
아니겠지? 빨리 끝내버려.
그래.
피곤해요? 벌써 피곤하면 안 돼요.
네.
게임 지금 네메시스 코앞인데.
아. 또, 백만 할 거 아니야, 그냥. 어우, 똥게임.
Good.
Good job.
Good job. 좋은 직업이죠?
그렇죠.
그렇죠.
좋은 직업이는 이제, 음, 좋은 직업. 뭐가 좋지? 아! 좋은 직업은 학생. 아니,
피 몇이야? 박스.
몇이었지?
알려줘야지.
아마 지금 반피 아니면 딸피. 응, 반피. 이제 딸피. 아니네? 맞,
뭐 풀피네 그냥 처음부터 때렸을 때부터.
아우, 그냥, 아우.
어... 와 나이스.
음.
스프레이 뭐야, 칙칙 너무 잘 뿌리는데? 야, 얼렁님 위험판 얼렁, 얼렁님이 잘했다.
빠가해도 되겠어.
난 지금 하는 게 없어. 그냥 포커싱만 해주는 거.
그니까, 아, 내가 너무 잘, 아우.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다 걸렸는데 형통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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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
Ice Age!
아이스, 아이스.
Ice Age!
아이스크림. 아니, 잠깐만.
어, 내가 걸렸다. 순간. 얼렁님 이용해야겠어? 어.
어우.
얼렁님 잘했어 탱커. 그거야.
이게, 이게 고기 방패지? 회장님 몇 점이에요, 지금?
저, 저 이제 삼천오백칠십사 점.
아,
몇 점, 몇 점이야?
아동 차이가 이게 맞나?
삼천오백칠십팔 점?
네.
그래도 얼마 차이 안 나네.
아, 진짜 차이나타운 같네, 이거. 아.
인도 차이나.
인도 차이나가 있어요? 그게 뭐예요?
인도 수도가 인도 차이나예요.
그래요?
수도가 뉴델리구나.
어우, 진짜 그냥, 아.
아, 근데 인도 차이나라고 이 또 있어 지역이.
인도 차이나 반도. 응.
반도체. 두 번 줄 수 있을까? <laughs> 육 점 오 점 줄 것 같은데 이겨도?
마지막에 웃음 주지 않나?
아, 그럼 일 점 때문에 이거 힘든 거야?
<laughs>
아, 그럼 좀 슬플 것 같아 그러면은. 아, 맞네. 난 세 판 이겨야 되네.
완전,
울롱님 두 판 이기면 되잖아.
네.
아, 에라이 삼 점 세 번 줘라 그냥.
이거지. 응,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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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아래부터.
응, 잠깐만.
여기요.
여기요.
<clears throat> 이거 혼자 윗각 올라가면은 어차피 그거 되거든. 포커싱 되니까. 아니, 내가 맞춰줄게 그냥.
아, 잠깐만, 너무 아파요. 아니, 나만 내려, 아니. 아, 잠깐만요. 카타나 들어야죠. 응. 카타나 들어서 쫓아오면 된다. 어우, 잠깐만.
어, 카타나에 좀 효과가 있나 보네.
그렇지. 아니, 왜 안 올라가죠, 진짜.
앞에
안전 좀. 후.
올롱 내매 올라가기 싫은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잠깐만요.
어, 이거 올롱님이 제대로 해야지 올라가는 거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맞다며. 그 빙 때문에 애들이 좀 견제를 못한다.
후. 예. 이게 맞았다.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어딨어, 어딨어.
앞에 있는 것부터
오케이. 장전 중, 장전 중. 네. 음.
편하게 하자고요. 편하게. Understand? 편하게? You know?
You know, you know. I know.
I know, I know.
오케이. 마인크래프트 컷!
Good.
오.
마지막엔 올동님 좀 많이 해줬다. Good. 아, 육 점 올라. 원래 몇 점 남았어?
저 이 점 남았는데.
<laughs> 아, 제발 육 점 오르게 해주세요. 빨리 돌려.
오케이.
아, 일단 이기고 보자.
바로 그냥 일 점 남는 거야 그냥.
그럼 나 울 거야. 어, 어, 나 잘못 맞, 내 거 맞았어. 어, 불 좀 꺼줄래? 내가 너무 아파서 말이야.
나이스. 뭐 아프면 바로 가자 그냥. 너
구, 제발, 제발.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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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에 삼십육, 육 곱하기 육은 육, 육에 삼십육.
제발 오 점. 레벨 찍었어요?
제발. 육, 육, 오! <laughs> 네메시스, 스, 스, 아, 같이 올라갔네.
둘. 예. 사이 좋게.
아, 근데 뭐라고 오 점 오르라고? 나 들었는데? 야, 야, 아유, 울렁님 오늘 같이 그래도 사이좋게 올라왔는데 어떠신가요?
감사합니다. 네. 캐리 너무 맛있네요.
울렁님도 잘해가지고 이제 그에 얼마나 네메시스 달성하신 거잖아요. 울렁님 잘하셨어요.
캐리.
울렁님이 캐리했고요. 저는 뭐 한 거 없이 울렁님 버스 탄 걸로 만족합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계정도 네메시스를 달성했고요. 어, 마지막은 솔랭이 아니라 울렁님이랑 같이 듀오를 해서 좀 아쉽긴 한데 두 명이서 좋은 추억을 가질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저는 다음 라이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Adiós.